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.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우리보다 먼저 하늘나라에 가신 고 강명식 목사님의 장례 예배에 모였습니다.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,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라 하신 사도 바울의 간증처럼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목회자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시고 평생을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셨던 고 강명식 목사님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지금 하나님 앞에서 면류관을 받으실 것을 생각하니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제 목사님의 얼굴과 얼굴을 다시 대면할 수 없게 되었지만 주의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함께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합니다. 이 땅에 남은 우리들은 목사님이 기도하시고 또 평생에 다 또한 문지르신 것을 지켜 하나님께 충성하여 먼 훗날 다시 상봉하는 영광된 그날까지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 헤어짐에 인간적인 마음에 가슴이 아리고 정말 코가 쏘고 슬퍼하는 유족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 모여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위로와 성령의 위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고 강명식 목사님의 뒤를 이어 또 캐나다에서 목회하는 강희천 목사님, 아버지 목사님의 뜻을 잘 받들어 목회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목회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이 모든 장례 절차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오늘 이 예배를 또 인도하실 목사님과 또 그 교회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. 또한 말씀을 증거하시고 전해주실 목사님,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들 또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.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하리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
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이 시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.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